안녕하십니까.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관리총괄과 제용규 사무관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오는 유월 이십사일부터 약 한 달 동안 어, 올 일월부터 시행 중인 음식점 옥외 가격 표시제에 대한 어, 전국적인 일제 점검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. 음식점 옥외 가격 표시제는 소비자가 음식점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음식 가격을 알고 출입을 할 수 있도록 그 소비자가 실제 내야 하는 음식의 가격을 음식점 외부에 부착하거나 게시하는 그런 제도로서 영업장 면적이 백오십 평방미터, 즉 사십오 평 이상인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적용을 받게 됩니다. 그동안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음식점 옥외 가격 표시제의 정착을 위해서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관련 협회 단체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홍보 계도를 해온 바 있습니다. 음식점 옥외 가격 표시제가 하루빨리 정착을 하기 위해서는 소비자의 지속적인 관심과 그리고 영업자의 적극적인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이번 점검을 계기로 해서 음식점 옥외 가격 표시제가 하루빨리 정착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